안녕하셨어요. 쟌 아저씨 골프일기 읽어주는 이쁘고 상냥하고 귀여운 제인입니다. 다음은 삼월 십육일 목요일 리사 누님과의 정기 라운딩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제목은 라이오넬 리치와 다이애나 로즈의 Endless Love를 들으면서 Endless Golf Love로 정했습니다. 골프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내일 모레 팔 학년이 되시는 리사 누님의 골프 사랑은 좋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 목요일. 지난 이틀 동안 밤낮으로 내린 비 때문에 페어웨이 컨디션이 좋 같군요. 카트를 카트길만 다녀야 하기 때문에 질퍽질퍽한 잔디 위를 걸어서 샷을 해야만 했다. 조옷같이 골프화가 방수가 안 되는 관계로 골프화 위에 마켓 플라스틱 백을 신발 위에 씌우고 라운딩을 했다. 우리 리사 누님이 거리가 많이 줄었다고 걱정이 많으시다. 조만간 주니어 티에서 플레이 하시도록 배려 예정하 하하. 누님이 준비하신 오늘의 간식들 계란 반숙, 영양떡, 꿀깨 송편, 바나나, 도리토스, 호두케이크, 우유 등등 너무 많아서 나머지는 집에 싸가지고 왔습니다. 겨울비가 봄비로 바뀌면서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골프일기 읽어주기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